바로 이렇게 잡아다가 그냥 갖다가 이렇게 던지는 거예요. 아시겠어요? 우리 원딜 두 명이야, 얘들아. 뭐야 이거?
소리 질러도 소용없다니까.
뭐야? 잘 가라. 뭐하냐? 답답하지? 걔 맞으니까 화가 나지? 참지마 레쉬야. 그거야.
어머, 일부러 그랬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화가 많이 나지요. 어? 아이씨, 이걸 이렇게 온다고? 아, 그래도 애쉬가 나름 잘 하네요. 예.
잠깐! 아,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.
그렇지! 제압킬! 이거야! 이거야! 딱 돼. 니달리? 어디 한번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고. 내가 캐리해줄게.
그런 게 왜 필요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게 낚시야. 이거야. 어? 놀래라, 이 새끼야. 깜짝 놀랐네. 죽는 줄 알았네. 어우, 놀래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이 학살.
아, 괜찮아. 내 캐리판 나왔어. 천천히 해. 내가 갈게, 내가 갈게. 너 bottom 와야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뒤져야지. 싹바가지 하나 없는 자석아. 뭐 애쉬 잡아서 뭐 되는 줄 알았어?
적이 미쳐 날뛰고
야, 궁 없니?
울트라 메가 집중 파워건 같은 게 있으면
야, 이거 맞아?
동알 받아라!
적을 도저히 막을 수
어딨냐? 아, 저 니달리 잡으면 대박인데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너무 아쉬워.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.
아, 진짜. 아니, 얘들아, 니네 좀 이상하다?
아, 몰라. 그냥 총이나 쏘자고.
아니, 쓰레쉬가 공짜야, 그냥. 얘들아, 이거 지면 안 돼, 진짜. 아니, 근데 쓰레쉬가 이렇게 던져주는데 이거 만약에 지면 좀 많이 억울할 것 같은데?
진정해. 그래봤자 죽기밖에 더 하겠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래! 이렇게 하는 거라고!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렇지, 이거야! 어그로 핑퐁 확실하게 다 해주시잖아. 얘들아, 형 믿고 하면 돼.
받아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얘는 플래시를. 아, 이게 이렇게 된다고?
제압되었습니다.
아, 게임 어려운데.
다음엔 도망가.
살았다.
모두 계획된 거야. 방금 전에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 더블 킬.
아, 이거 상태가 애들이.
미쳤다고? 내가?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.
적 더블 킬.
내가 징크스다. 왜? 기분 나빠?
어디 이 새끼야, 그냥 막 들어와. 싸가지 없는 새끼. 그렇게 들어오면 뒤져야지 임마.
야, 죽고 싶지도 않고. 각오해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얘들아 진짜 졸라 잘했어. 니들 이거 지면 안 돼.
그런 게 왜 필요해? 얌전하게 쉬어볼까? 막 이래.
아, 이게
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.
어딜 들어와 이 새끼야. 그냥 싸가지 없는 새끼. 어딜 내가 니 눈 앞에 있어 임마. 머리 꼭대기 위에 있다고 이 새끼야. 바로 이렇게 잡아다가 그냥 갖다가 이렇게 던지는 거예요. 아시겠어요?
중입니다.
어? 아이, 크로마키가 넘어갔네. 원래 이러면 안 됩니다. 예? 다 왔다 얘들아 진짜. 이거 top 쪽 붙어줘봐. Top. 잡았어 이 새끼야. 일로와. 탈진? 어떻게 하게? 이거 약간 센프를 발휘해가지고 센스 있는 플레이를 발휘해서 아예 그냥 죽여버려보자. 이거 20으로 들어오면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도와줘.
날뛰고 있습니다.
이렇게 가엔으로 이용해갖고 잭스만 집에 못 가게 하면 돼. 잡았네. 이러면 게임 끝났잖아. 그래, 이렇게 약간 원딜이 몸을 박아주면서 플레이를 이어가게 되면은 이야기가 달라진단 말이지. 안 되고요 이 새끼야. 이게 바로 피지컬로만 게임하는 사람의 피지컬이야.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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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가 말할 수 있는데. 이거나 드세요. 아시겠어요?